자, 삼 번입니다. One of the greatest barrier 가로 열어줄게요. To human understanding and 있으니까 세모할게요. Communication 동사 나왔으니까 끊어보도록 할게요. 이 one of 형태를 활용한 최상급 표현이 있었죠. 최상급 형태가 앞에 먼저 the 형태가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복수명사 형태를 데리고 오는 게 특징이죠. 그럼 해석은 가장 모모한 것들 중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주, 모모한 것들 중 하나가 가장 주된 거다 보니까 주어절 형태에 맞춰서 동사도 단수 취급이 됩니다. that절 나왔으니까 가로 열어볼게요. That we can see inside another person's mind. 여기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가로 달아보도록 할게요. 인간의 이해와 소통에 대한 가장 큰 그 벽들 중 하나는 우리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또 다른 그 사람의 마음, 이 내부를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이때 that의 경우에 문장 연결해주고 있는 접속사 that이 되어 있고요. This limitation gives a rise to unintended uh, misunderstanding. And 있으니까 세모해주면 되겠고요. 첫 번째 동사 형태가 이어지고 있고요. 두 번째 동사가 이어집니다. Allows 끊고요. People 목적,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바로 to부정사 형태를 데리고 오는 게 특징이죠. Uh, to employ all sort of deceptive 하게 되면 기만적인이란 뜻이고요. Uh, strategies both 동그라미 consciously 동그라미 unconsciously 어, A와 B 둘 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한계인데요. Unintended니까 과거 상태로 의도되지 않은 이란 뜻이에요. Misunderstanding 경우에는 오해란 뜻이고요. Give rise to 하게 되면요. 불러일으키다라는 표현의 숙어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한계는요. 바로 의도되지 않은 그 오해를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사람들이요. 모든 온갖 기만적인 전략들을 사용하게끔 해주죠. 어, 모두 의식적이든 그리고 무의식적으로도 둘 다요. 이렇게 온갖 종류의 기만적인 술수, 그러니까 이 전략들을 쓸 수 있게 한대요. Some of the way digital technology 동사 형태가 나왔으니까요. 요거가 이 동사인가 이렇게 봤는데요. 이제 뒤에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죠. 어, 이렇게 수식하면 동사일 줄 알았는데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고 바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가 등장을 하고 include라고 하는 동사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럼 실제로 나와 있는 ways 형태가 주어 자리가 되겠고요. 실제 이제 동사의 경우가 이제 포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include가 되겠네요. 앞에 나와 있는 방법들이라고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복수동사 형태로 나왔겠죠. 예, 수일치 부분에서 주의해 주시면 되겠어요. Various means of truth or lie detection 끊어보도록 할 거고요. Multimodal communication 끊고요. And digital readout. 우리 readout 하게 되면은 판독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Our own and other brain waves까지 문장 끝났죠? 이때 brain waves 하게 되면 뇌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디지털 기술이 우리가 뭐 하도록 돕냐면 우리가 이러한 장애를, 이러한 이 방해물을 극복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은 포함합니다.
어떤 걸 다 포함하냐면 다양한 어떤 이 수단 부분을 이제 포함을 하는데요. 다양한 진실이라든지 거짓말, 이 탐지기 있죠? 이 탐지에 대한 다양한 이 수단을 포함하고요. Multimodal communication 하게 되면 다중 방식의 라는 뜻이죠. 이 다중 방식의 어떤 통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자신과 그리고 그 다른 사람의 뇌파의 디지털 판독을 포함시키는 거죠. 되셨죠? 이러한 여러 가지 디지털 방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해서 이렇게 생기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 방법들이 이제 등장을 했었던 거죠. Already 이미요. 끊고요. Researchers at Carnegie Mellon University 여기까지 이제 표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Using 이어 형태는 이제 분사구문 형태로 사용해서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Digital Computer Analysis of Brain Patterns Captured. 이미 동사 형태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하의 경우에는 과거분사 형태로 포착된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By functional magnetic resonance, resonance 하게 되면은 이제 뒤에 나와 있는 표현이랑 이거 다 표현해서 자기 공명 기록법이란 뜻이래요. 여기까지 되셨고요. 자, 그리고 나서 분사구문 끝났고 실제 동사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연구원들이 어떻게 복수동사니까 동사 수일치 취해주고 are able to tell 가로 열어볼게요. What a person is thinking about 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가로 닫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미요. 아니, Carnegie Mellon University라고 하는 그 대학교에 있는 그 연구생들은요가 되죠. 무엇을 사용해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 기능적인 자기공명 기록법에 의해서 포착된 이 뇌 분석의 컴퓨터 분석을 사용해서 여기에 해당되고 있는 연구자들은요, 말할 수 있대요. 예, 말할 수 있대요. 어, 그 사람이 무엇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 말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what 형태가 의문사 형태가 등장을 하고면 주어 동사 어순이 이제 그대로 오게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It's likely 하게 됐을 때 어, 아마도요, 뭐뭐일 것 같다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According to this 부분 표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무엇에 따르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이때 이 그것은 가능성 있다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주어 형태가 되고요. That 이하가 진주어로 오게 됩니다. That our uh, children 끊고요. Will in their lifetime.
Be able to read people's thoughts and 있으니까 세모해 주시고 even have access to direct brain to brain communication. 예, 뒤에 be able to 형태가 등장하게 되면 동사 원형 형태가 등장을 하고 그 뒤에 나와는 have 형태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예, 원형 형태가 이제 연결되고 있는 구조이다. 그러면 이러한 연구자들에 따르면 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 하게 될 것 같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예, 그들의 그 인생에서, 그들이 사는 그 동안에서 예, 우리의 그 어린 아이는요, 사람들의 생각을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인 뇌와 뇌의 그 의사소통에 대한 access니까요. 이제 접근이라는 뜻이죠. 이 접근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문장 끝났으니까 괄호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가볼게요. Where this development will closely clearly raise ethical issues and 있으니까 세모 privacy question that 나왔으니까요. 괄호 열어주면 되겠어요. Will have to be addressed. 이제 문장 끝났죠? 괄호 닫아주시고 해결하다에서 해결돼야 한다라는 표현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제 수동 표현이 등장을 했고요. 여기서 두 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이때 while의 경우에는 뭐뭐이긴 하지만 이라는 표현 형태로다가 마치 대조적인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There can be little doubt that 나왔으니까 괄호 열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s의 경우에는 뭐뭐하게 되면서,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 people's again uh, stand and 있으니까 세모해 주시고요. And learn to takes into account 여기 부분은 고려하다라는 뜻이죠. Others' unspoken motives, 말하지 않는 어떤 동기라든지 thus need and adjustment in their own thinking 끊어주시고 their wisdom will increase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괄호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좀 이제 설명되어야 할, 해결되어야 할 표현이죠. 해결되어야 할 사생활의 문제인 거죠. 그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뭐이긴 하지만 이라는 표현 형태가 지금 일단은 이러한 그 발전은요, 어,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해결해야 할, 해결이 되어야 할 윤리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사생활 그 문제를요, 제기할 수 있긴 하지만 어, 의심의 여지가 없을 거래요. little의 경우에는 뭐뭐 거의 하지 않다라는 표현 형태로다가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사람들이요, 이제 접근성에 이제 가지게 되면서 아니면은 말하지 않는 그 동기에 대해서 고려하는 것을 배우게 되면서, 말하지 않는 동기뿐만이 아니죠. 어, 생각이라든지 이제 필요라든지 아니면요 그들 생각에 있어서의 그 판단이라든지 이런 것을 고려하기를 배우면서 예, 그들의 그 지혜가 증가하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에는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봤고요. 예, 그래서 이제 주제를 보게 되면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그 소통에 대해서 배우게 됐죠. 자, 여기서 살짝 알아줬으면 하는 거가요. 이제 raise의 경우에는 이제 불러일으키다라는 표현 형태의 타동사 형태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 타동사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목적어 형태가 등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rise의 경우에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혼자 쓸 수 없단 말이에요. 아, 혼자 쓸 혼자 쓸 수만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 자동사의 경우에는 이제 목적어 형태를 데리고 올 수가 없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자리 나와 있는 목적어 나왔으니까 얘가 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봤고요. 주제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다음 가보겠습니다. 공정한 거래를 위해서 매개체로서의 화폐인데요. 화폐가 정말로 공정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집을 지었다고 하면은 그 집을 지어주는 사람의 그 주인이 이제 가게를 만 가, 가게를 그 신발을 이제 수선하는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집을 지어줬으니 이거에 대한 보상을 주기 위해서 신발을 이렇게 줍니다. 네, 정말 많이 줘야겠죠. 집을 한 채를 이제 구해다 줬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거에 대해서 돈 자체가 없다 보니까 신발을 이렇게 주게 되는데 그에 해당되고 있는 신발이 사람이 필요에 따라서 해야지 그 엄청 많은 그 신발을 다 필요로 할까요? 아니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의 매개체의 한 공정한 거래를 위해서는 화폐가 이제 필요하게 된 거죠. 시작해 볼게요. In his uh, Nicomachean Ethics. 신어, 쉼표 끊어주세요. Aristotle used the examples of a builder 세모주고 a shoemakers to 끊게요. To demonstrate an important point까지 왔어요. 이 자신의 이 Nicomachean Ethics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이 중요한 그 포인트를요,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demonstrate 여기에선 뭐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되겠죠. 설명하다, 보여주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건축가라든지 아니면은 이 제화공이죠. 신발 만드는 사람의 그 사례를 사용했습니다가 돼 있죠. If the builder constructs the house for the shoemaker, 쉼표니까 끊어주시고, then the shoemakers must pay for the works in shoe까지 왔네요. 이 만약에 건축가가요, 그 신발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집을 건축해 준다면, 이 그러면 그 제화공은요, 반드시 이 신발에서의 그 대가를 이 신발로다가 지급해야 한대요. Pay for하면 지급하다 했죠. 그, 그 일 대가를 이 신발로다가 이제 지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세모해 주시고 to determine how many shoes 가로 열어볼게요. Will be paid to the builder까지 가로 닫아 예, 주시면 되겠죠.
네. 두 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to부정사의 형태가요. 바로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부정사였고요. 주절이 나옵니다. Proportional 하게 되면은 비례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equality 끊고 must be uh, established between the good and 있으니까 세모 에, then reciprocity is effected까지 왔네요. 이거는 호혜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다시 볼게요. 그럼 얼마나 많은 신발들이 이 건축업자에게 지불될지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비례적인 그 균등이요, 설정이 되어야 하고요. 그 상품 간에 그런 다음에 이 호혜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이랬을 때 effect의 경우에는 이제 효력이 이루어지다라고 했었을 때 이 호혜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마치 여기 자리에 must be 형태가 이제 생략되고 있는 부분으로 과거분사 형태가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Only then will the fair exchange be realized. 지금 오직 그때야만이라고 하는 부사구 형태가 맨 앞에 오게 되어서 동사하고 주어 자리가 바뀌게 되었어요. 그럼 공정한 교환이 이제 실현이 될 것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겠죠. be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의 실현되다라고 해석이 되겠고요. 그러나 세모해 주시고 if there is no proportionality 끊어주세요. 비례성이 만약에 이제 없다면요. 비례성. The exchange is not equal and fair and 니까 세모해 주세요. Will not hold together. 어, 그렇게 되면은 그 교환은 공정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일관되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이제 hold, hold together 했을 때에도 이제 일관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얘가 일관되다라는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충 동등하거나 이제 공정하지도 않을 거고요. 이제 일관되지도 않을 거죠. The builders would 끊고요. 여기서 끝나는 거죠. Had a, have need 끊고요. Of as many pairs of shoes necessary to compensate him. 근데 compensate의 경우에는 이 자리에 이제 compliment 형태가 오면 안 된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그를 보상하는 데에 그 필요한 많은 신발만큼이나 어, 필요하지 않을 거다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This is where money enters. 그리고 이때 여기에서 이제 돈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시점이죠. It serves as proportional mediums of exchange. 이때 serve as의 경우에는 무엇의 역할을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고요. 이 proportional 하게 되면 비례적인이라는 뜻이니까 교환에 대한 비례적인 그 매개체의 역할을 하겠죠. The proper, uh, the proper proportion of shoes to the house in money term 이 돈의 그 관점에서, 돈의 그 용어에서 집에 해당되고 있는 그 신발의 적절한 그 비례는, 여기까지 주어 자리가 되겠죠. 동사 형태가 나옵니다. Makes the deal just. 바로 그 거래를요, 공정하도록 만들죠. Just의 경우에는 형용사 형태가 형태가 등장하기 때문에 예, 부사가 오면 안 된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It is not simply a pricing mechanism but must be capable of producing well-being as well. Not only 부분을 대신해서 simply 형태가 등장을 했는데요. A뿐만이 아니라 B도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그것은요, 가격을 측정하고 있는 그 방법, 매거진이니까 메커니즘이니까 어떤 매개체가 되겠죠. 가격을 책정하는 그 방법뿐만이 아니라 must be capable of producing well-being as well. 바로 이 행복 또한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Thus, 따라서 세모해 주시고 money acts as like measures. 돈 역시도요, 바로 척도와 같은 그 역할을 하는데요. It makes good uh, common 어, commensurable and equalizes them. 첫 번째 동사 형태 나왔고 두 번째 동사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예, 그것은요, 어, 그것은 이제 재화를요, 예, commensurable 하게 되면은 같은 그 단위를 이야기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같은 단위로 계산할 수 있는 이란 뜻이죠. 같은 단위로 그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고요. equalize them이니까 예, 그것들을요. 그 goods를 이야기하죠. 그 재화들을요, 균등하게 만들죠. 네, equalize 하게 되면은 이제 균등하게 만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 형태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화폐라고 하는 것은 재화를 같은 단위로 계산할 수 있게끔 하고 비례적 균등을 이제 설정을 하다 보니까 거래 역시도 이제 공정해지게 되네요. 따라서요, 돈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척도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것은 그 재화가 같은 단위로 계산할 수 있고 그것들을 균등하게 만들죠. 이렇게요. For just as there is no commerce without exchange. 여기까지 두 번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Just as의 경우에는 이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표현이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 이 교환이 없으면 사회가 no니까 없는 것처럼 되죠. There's no exchange without 끊고 equality and this니까 세모해주세요. No equality so without commensurability까지 왔네요. 예, 그러면 이 공정, 이 균등이 없다면, 그쵸? 교환도 없는 거고요. 예, 그리고 같은 단위로 계산할 수 없으면 예, 균등도 이제 예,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다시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을 보시면 그래서 공정한 거래를 위한 매개체로서의 그 화폐의 역할을 보게 되었습니다.